샤랄라한 디제이 샤디와 함께하는 달콤한 시간. 빨간 머리 앤 열 번째 이야기. 앤 용서를 빌다. 그날 저녁 마릴라는 매슈에게 그 사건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앤이 다음날 아침까지도 고집을 부리고 식사를 하러 나타나지 않는 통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 마릴라는 매슈에게 앤이 얼마나 황당한 일을 하였는지 사건의 전말을 설명하였다.
레이첼 린드가 한 방을 먹었다니 좋네. 그 여자는 참견하길 좋아하는 데다가 말이 많아서.
매슈가 위로한답시고 건넨 말이었다.
매슈 오라버니, 뭐라고요? 앤이 황당한 일을 했다는 걸 알면서 그 아이 편을 드는 거예요? 이러다가 다음에는 아주 벌도 주지 말라고 하겠네요. 아니, 그런 말은 아니지. 벌은 좀 받아야지. 난 그냥 너무 심하게 하지는 말라는 거야. 그 애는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는 아이라고. 그걸 잊지 말라는 거지. 그런데 먹을 건 가져다 줄 거지?
매슈가 말을 더듬었다.
제가 성격을 바로잡는다고 누굴 굶기고 그러는 거 봤어요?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서 대령할 겁니다. 하지만 린드 부인에게 사과하겠다고 할 때까지는 아래층에 얼씬도 못하게 할 거예요. 오라버니는 그런 줄 아세요.
마릴라가 쏘아붙였다. 앤이 여전히 고집을 부리는 통에 아침, 점심, 저녁 식사는 매우 적막했다. 마릴라가 매 끼마다 잘 차려진 쟁반을 동쪽 다락방으로 손수 날랐다가 앤이 별로 입에 대지도 않은 것을 도로 가지고 내려왔다. 매슈는 앤이 좀 뭘 먹었나 걱정스러운 눈초리로 마릴라가 가지고 내려오는 쟁반을 쳐다보곤 했다.
그날 저녁, 마구간 주변을 서성대며 동태를 살피던 매슈는 마릴라가 뒤편 초원에 풀어둔 젖소를 데리러 나가자 도둑처럼 살금거리며 집으로 들어와 계단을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갔다. 부엌과 복도 끝 침실만 오가던 매슈가 아니었던가. 그는 어쩌다가 목사가 차를 마시러 들르면 응접실이나 거실에 얼굴이나 빼꼼히 비출 정도였다. 손님방 도배를 새로 하느라 봄에 마릴라와 함께 위층에 올라간 일을 제외하고는 제 집인데도 이 층에 올라가 본 적이 없었다. 이 일도 벌써 사 년 전이다. 그는 까치발을 하고 복도를 지나 동쪽 다락방 문 밖에서 한참을 서성였다. 그러더니 이윽고 용기를 내어 손가락으로 문을 살짝 두드려 빠끔히 안을 들여다보았다. 앤은 창가에 있는 노란 의자에 앉아서 우울한 표정으로 정원을 내다보고 있었다. 꼬마의 조그맣고 슬픈 모습이 매슈의 눈에 안쓰러워 보였다. 그는 문을 조심스레 닫고는 살며시 앤에게 다가갔다. 앤. 누가 엿듣기라도 하듯 매슈가 속삭였다. 좀 괜찮니? 앤이 힘없이 웃음을 지었다. 그냥 그렇죠 뭐. 좋은 것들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시간이 잘 가거든요. 물론 좀 외롭지만 그래도 곧 익숙해질 것 같아요. 앤은 다시 웃어 보였다. 길고 외로운 감금 생활을 꿋꿋이 감내하겠다는 듯. 매슈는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말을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다.
여기서 그만 끝내는 게 낫지 않겠니? 마릴라는 고집이 엄청 세거든. 너가 언젠가는 사과를 해야만 할 거라고. 그러니 더는 시간을 끌지 말고 빨리 해치우자는 거지.
린드 아주머니께 용서를 빌라고요?
사과하라는 거야. 말하자면 좋게 해결하자는 거지. 그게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야.
매슈가 간절하게 말했다. 앤이 고심 끝에 답했다. 매슈 아저씨 말씀이라면 따를 수 있어요. 죄송하다고 진심으로 사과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제는 사실 하나도 죄송하지 않았거든요. 완전 정신이 나갔었어요. 밤새 그랬죠. 자다가 세 번이나 깼었는데 그때도 어찌나 화가 나던지. 그런데 오늘 아침이 되자 그런 기분이 사라졌어요. 더 이상 화가 나지 않더라고요. 완전히 지쳐버렸죠. 그리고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그런데도 린드 아주머니께 가서 용서를 빌어야겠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부끄럽잖아요. 차라리 평생 방 안에서 갇혀 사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매슈 아저씨께서 바라신다면 그렇게 할게요. 매슈 아저씨를 위해서라면 전 뭐든 할 수 있어요.
그럼 물론이지. 너가 없으니 아래층이 어찌나 쓸쓸하던지. 얼른 가서 일을 좋게 마무리 짓자꾸나. 그래야 좋은 아이인 거야.
네, 그럴게요. 마릴라 아주머니가 돌아오시는 대로 제가 반성 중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 그래. 하지만 마릴라에게는 내가 무슨 말을... 난 상관하지 않겠다고 했거든. 마릴라는 내가 약속을 어겼다고 생각할 거야.
앤이 맹세했다. 하늘이 무너져도 비밀은 지킬게요. 그런데 어떻게 하늘이 무너질 수 있죠? 매슈는 계획했던 바를 이루자 몸을 사리고는 잽싸게 밖으로 나갔다. 그러고는 목초지의 가장 외진 구석으로 허겁지겁 몸을 숨겼다. 마릴라에게 자신의 속셈을 들키지 않고 싶었기 때문이다. 정작 놀란 건 마릴라 본인이었다. 마릴라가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계단 난간에서 가녀린 목소리로 그녀를 불렀기 때문이다.
왜 그러니? 마릴라가 복도를 걸어가며 물었다. 죄송해요. 성질을 부려서요. 린드 아주머니께 가서 용서를 빌게요. 마릴라는 안심하는 기색을 보이지 않고 덤덤했다. 하지만 앤이 계속 고집을 피워대면 어쩌나 고민하던 참이었다. 그래, 좋아. 소젖을 짜고 나서 린드 부인 댁에 데려다 주마. 소젖을 짠 뒤 마릴라와 앤은 오솔길을 따라 내려갔다. 앞에 선 마릴라는 등을 꼿꼿이 편 채 의기양양했고 그 뒤를 따르는 앤은 고개를 푹 숙이고 기운 없어 보였다. 하지만 절반쯤 가자 앤은 마법에라도 걸린 듯 기죽은 모습이 사라져버렸다. 고개를 빳빳이 들더니 깡총깡총 뛰기 시작했다. 눈은 하늘을 향해 있었고 공기를 한껏 들이마시기까지 했다. 마릴라는 앤의 이런 모습이 못마땅했다. 누가 봐도 린드 부인에게 잘못을 빌러가는 고분고분한 아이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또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마릴라가 톡 쏘아댔다. 린드 아주머니께 무슨 말씀을 드릴지 상상하고 있었어요. 앤은 마치 꿈꾸듯 대답했다. 만족스러운 대답이었다. 물론 그래야 했다. 하지만 마릴라는 앤에게 벌을 주겠다는 계획이 어째 틀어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다. 앤이 저렇게 집중하고 빛나는 얼굴이어서는 안 되는 것 아닌가? 명랑한 얼굴은 부엌 창가에 앉아 뜨개질을 하고 있던 린드 부인 앞에 갈 때까지 계속되었다. 그러나 순간 환하게 빛나던 얼굴은 어느덧 수심으로 가득 찼다. 앤은 깜짝 놀란 린드 부인 앞에 다가가 무릎을 꿇고 애원하는 듯 손을 내밀었다.
앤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린드 아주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 슬픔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예요. 사전을 다 사용한다고 해도 표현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러니 아주머니의 상상에 맡길게요. 제가 너무 못되게 굴었지요? 아주머니의 친한 친구분인 매슈 아저씨와 마릴라 아주머니도 난처하게 해드렸고요. 이분들은 제가 남자아이가 아닌데도 저를 초록 지붕집에 받아주신 분들인데 제가 은혜를 저버리고 말았어요. 전 정말 못됐어요. 어떤 벌이라도 달게 받을게요. 저는 훌륭한 분들과 같이 있을 존재가 못 되는가 봐요. 아주머니는 제게 사실을 말씀하셨을 뿐인데 저는 화를 내고 성질을 부렸어요. 전 빨간 머리이고 주근깨 투성이에 삐쩍 마르고 못생겼어요. 제가 아주머니께 한 말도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정말 죄송해요, 아주머니. 용서해 주세요. 만약 제 사과를 받아주지 않는다면 이 가여운 고아는 평생 슬퍼할 거예요. 제가 아무리 성질이 고약해도 말이죠. 저를 용서해 주실 거죠? 그렇죠? 제발요, 린드 아주머니. 앤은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린드 부인의 판결을 기다렸다. 진심이 가득했다. 마릴라와 린드 부인은 앤의 말에 거짓이 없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하지만 마릴라는 앤이 사실은 스스로를 낮추면서 이 굴욕적인 상황을 즐기고 있다는 것을 꿰뚫어 보았다. 마릴라가 훈육을 하려고 했던 애당초의 목적은 다 어디로 간 걸까? 앤은 벌을 놀이로 바꿔버렸다. 마음씨 고운 린드 부인은 통찰력이 깊지 않은 편이라 앤의 속내를 알아차리지 못했다. 앤이 그저 진심 어린 사과를 한 것만으로도 모든 화를 풀어버렸다. 린드 부인은 원래 참견쟁이지만 정이 많은 사람이었다.
린드 부인이 따뜻하게 말했다.
아이고, 일어나렴. 당연히 용서하고 말고 나도 너한테 좀 심했지 뭐니. 내가 워낙 말을 쉽게 내뱉는 성격이라서 말이야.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거라. 네 머리카락이 빨간 건 사실이지만 예전에 나와 학교에 같이 다녔던 친구 중에 너처럼 머리가 빨간 아이가 있었어. 그런데 자라면서 멋진 적갈색으로 변하더구나. 네 머리가 그렇게 변한데도 놀라지 않을 것 같은걸?
앤은 일어서며 긴 한숨을 내쉬었다. 아, 린드 아주머니, 제게 희망을 주셔서 감사드려요. 평생 은인이라고 생각할게요. 전 이 다음에 자라서 머리카락이 적갈색으로 변하기만 한다면 그 어떤 어려운 일도 다 견뎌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쁜 적갈색 머리를 가진 사람이라면 착해지기도 쉽지 않을까요? 두 분 말씀 나누시는 동안 정원 사과나무 아래 벤치에 앉아봐도 돼요? 저기에 나가면 상상할 거리가 많을 것 같아서요.
그럼 물론이지. 가보렴. 원한다면 하얀 유월에 수선화를 한 다발 꺾어도 되고.
앤이 문을 닫고 나가자마자 린드 부인은 램프에 불을 켜며 밝게 말했다.
독특한 아이임에 틀림없군요, 마릴라. 여기 앉아요. 여기가 더 편할 거예요. 거긴 일하는 애들 앉으라고 놔둔 의자거든요. 저 아이는 확실히 독특한 면이 있어요. 이제 보니 왜 마릴라와 매슈가 저 아이를 들이겠다고 했는지 이해가 될 것도 같네요. 아이가 딱해 보이는 타입도 아니에요. 곧게 잘 자랄 아이예요. 물론 아이가 표현하는 방식이 좀 남다르지만요. 억지스럽다고나 할까. 하지만 교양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차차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좀 발끈하는 기질이 있네요. 하지만 그런 아이들이 또 금세 화를 풀기도 하죠. 교활하거나 남을 속이거나 하지도 않고. 난 교활한 아이는 질색이에요. 어쨌거나 마릴라, 난 저 애가 괜찮네요.
마릴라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나오자 앤은 손에 하얀 수선화를 한아름 들고 황혼역에 과수원에서 나오고 있었다. 오솔길을 걸어 내려오면서 앤은 자랑스럽게 말했다. 어땠어요? 사과 잘했죠? 어차피 해야 할 거라면 제대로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 잘도 했더구나.
마릴라는 조금 전의 일이 떠올라 웃음이 나오려고 했다. 앤의 행동에 대해 야단쳐야 한다는 것도 내키지 않았다. 우스꽝스럽지 않은가? 호되게 타이르는 것으로 마릴라는 스스로의 양심과 타협하기로 마음먹었다.
앞으로는 사과를 해야 할 일 자체를 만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구나. 그 성질도 좀 죽이고, 앤.
앤이 한숨을 쉬었다. 사람들이 제 외모를 가지고 트집을 잡지만 않으면 해보겠는데. 다른 건 어떻게든 참아보겠는데 빨간 머리라고 놀림만 받으면 속이 부글부글 끓어올라요. 그런데 제가 이 다음에 크면 정말 멋진 적갈색 머리카락을 갖게 될까요?
외모에 그렇게 신경 쓸 것 없단다, 앤. 허영심만 가득 차게 될까 두렵구나.
제가 못생겼다는 걸 이미 아는데 어떻게 허영심이 생기죠? 전 예쁜 것들이 좋아요. 거울 속에 못생긴 것들이 비치는 것이 싫어요. 슬퍼진단 말이에요. 못생긴 것들을 볼 때마다 그래요. 예쁘지 않은 것들을 보면 안쓰러워요.
아름다움은 행동에서 나오는 거야.
마릴라는 속담의 한 구절을 읊었다. 알쏭달쏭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앤은 수선화에 코를 갖다 댔다. 그런 속담을 들은 적은 있지만 솔직히 믿기는 어려워요. 아, 이 꽃들 정말 향기로워요. 린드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좋은 걸 제게 주시다니 너무 감사한걸요. 이제 아주머니를 미워하는 마음이 싹 사라졌어요. 용서를 빌고 용서를 받으니 마음이 한결 가뿐해졌어요. 오늘 밤은 별이 더욱 반짝이네요. 만약 별에서 살 수 있다면 마릴라 아주머니는 어느 별에서 살고 싶으세요? 전 저기 깜깜한 언덕 너머에 반짝이는 예쁜 별에서 살 거예요.
입 좀 다물어 줄래, 앤? 마릴라는 어디로 튈지 알 수 없는 앤의 성격을 따라잡느라 진이 빠질 지경이었다. 앤은 집으로 들어서는 오솔길에 도착할 때까지 잠잠히 입을 다물었다. 어린 고사리 향이 알싸하게 느껴졌다. 작은 불빛이 초록 지붕집 부엌에서 새어나와 어둠을 밝혔다. 앤이 갑자기 마릴라에게 다가가더니 나이든 여인의 거친 손을 살며시 잡았다. 집이라는 곳이 있고 돌아갈 곳이 있다는 건 참 행복한 일 같아요. 전 초록 지붕 집이 참 좋아요. 지금까지 어딘가를 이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었어요. 집이라고 느낄 만한 곳이 없었거든요. 아, 마릴라 아주머니, 저 정말 행복해요. 지금 당장이라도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도가 하나도 어렵지 않을 것만 같아요. 앤의 작고 앙상한 손이 마릴라의 마음을 따스하고 기분 좋게 녹였다. 지금껏 느껴보지 못한 모성애가 움트는 것 같았다. 이 낯설고도 달콤한 기분에 마릴라는 마음이 혼란스러웠다. 평소와 같은 이성을 되찾기 위해서 교훈거리를 바삐 둘러댔다. 좋은 아이가 된다면 항상 행복할 거다. 그리고 기도하는 걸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된단다. 앤은 한참을 고민하더니 입을 열었다. 기도문을 외우는 거랑 기도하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전 제가 저 나무 꼭대기에서 나부끼는 바람이라고 상상할래요. 저 위에서 놀다가 지루해지면 내려와서 고사리들 틈으로 내려앉으면 되죠. 린드 아주머니네 정원에서도 날아가서 꽃들을 춤추게 하고 그 다음에는 토끼뿔 풀밭을 휙 쓸어주고요. 빛나는 호수로 날아가서 잔물결도 일으킬 거예요. 바람만으로도 이렇게나 상상할 거리가 많다니까요. 그러니 이제 입을 꼭 다물고 있을게요, 마릴라 아주머니. 어이쿠, 그래. 고맙구나. 마릴라는 안도의 한숨을 길게 내쉬었다.